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아주 중요한 소식을 들고 왔어요. 바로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을 위한 십일월부터 확 달라지는 복지 정책 소식인데요. 와, 이거 놓치면 정말 후회하실 거예요. 미리 알고 준비해야 혜택을 톡톡히 누릴 수 있겠죠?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복지 혜택의 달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저와 함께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부터 바뀌는 육십 세 이상 복지 정책 꼼꼼하게 파헤쳐 볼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첫 번째 대박 소식, 바로 기초연금 인상과 소득 기준 완화입니다. 지금도 우리 어르신들에게 큰 도움이 되는 기초연금이 더 커진다니 정말 반가운 소식인데요. 무려 최대 삼십사만 이천 원까지 인상될 예정이라고 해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최대 사십만 원까지 인상하는 방안도 검토 중이라고 하니 이건 정말 기대해 볼 만하죠? 특히 소득 하위 이십 퍼센트 이하 어르신들에게는 추가 인상 가능성까지 있다고 하니 해당되시는 분들은 꼭 눈여겨보셔야 해요. 예전에는 나는 혹시 해당 안 될까? 걱정하셨던 분들도 이제 소득 기준이 완화되니까 희망을 가져보셔도 좋습니다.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확대될 가능성도 있다고 하니 정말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으실 수 있게 되겠네요. 내년부터는 우리 어르신들 주머니 사정이 한결 더 든든해지겠어요. 혹시 나는 어느 정도 받을 수 있을지 궁금하시다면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에 꼭 문의해 보세요. 친절하게 안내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 활기찬 노년을 위한 노인 일자리 확대 소식입니다. 이제 나이 들면 할 일이 없겠지라고 생각하셨다면 큰 오산입니다. 정부가 노인 일자리를 무려 백십만 개로 확대한다고 발표했어요. 와, 백십만 개라니 정말 엄청난 숫자죠? 공익형, 사회서비스형, 민간형 등 종류도 아주 다양해져서 내 적성과 능력에 맞는 일자리를 선택할 수 있는 폭이 훨씬 넓어졌습니다. 예전에는 단순히 시간 때우기식 일자리도 많았지만 이제는 사회에 기여하면서 보람도 느끼고 용돈도 벌 수 있는 양질의 일자리가 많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예를 들어 동네 아이들을 위한 등하원 도우미, 도서관 사서, 보조, 경로당 관리 같은 공익형 일자리부터 카페 운영 지원, 돌봄 서비스 같은 사회 서비스형, 그리고 기업과 연계된 민간형 일자리까지 정말 선택지가 많아졌죠? 십일월부터 공공형 일자리 모집이 시작되니 관심 있는 분들은 지금부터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이와 상관없이 우리는 여전히 사회의 중요한 구성원이니까요. 새로운 도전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떠세요? 세 번째는 우리 어르신들의 가장 큰 걱정 중 하나인 의료비 부담을 덜어주는 소식입니다.
병원비 정말 만만치 않잖아요. 그런데 병원비 본인 부담률이 삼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인하된다고 합니다. 이건 정말 가뭄의 단비 같은 소식인데요. 아플 때 돈 걱정 없이 마음 편히 병원에 갈 수 있게 된다니 너무 좋죠? 특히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의 외래 진료비 본인 부담률이 인하될 예정이고요. 건강생활 유지비 지원도 월 육천 원에서 일만 이천 원으로 두 배나 증가한다고 해요. 건강관리에 더 신경 쓸 수 있는 여유가 생기겠네요. 그리고 하나 더, 임플란트 건강보험 적용이 육십 세부터 네 개까지 확대되는 방안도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어르신들의 치아 건강은 삶의 질과 직결되는데 이런 정책 변화는 정말 환영할 만하죠. 앞으로는 더 많은 분들이 비용 부담 없이 건강한 노년을 보내실 수 있게 될 것 같아요. 아픈 곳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병원에 방문하세요. 이제는 부담이 한결 줄어들었으니까요. 네 번째 소식, 따뜻한 겨울을 위한 난방비, 즉 에너지 바우처 지원 확대입니다. 겨울철 난방비 폭탄, 다들 걱정 많으셨죠? 이제 그 걱정을 한시름 놓으셔도 좋습니다. 에너지 바우처가 최대 칠십만 원까지 확대된다고 해요. 와, 칠십만 원이라니 정말 든든한 금액이죠? 가구별로 지원 금액이 다른데요. 일 인 가구는 약 이십구만 원, 이 인 가구는 사십삼만 원, 삼 인 가구는 오십칠만 원, 그리고 사 인 이상 가구는 무려 최대 칠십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더 편리해진 점은 예전에는 여름과 겨울로 나뉘어 지급되던 것을 이제는 통합하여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필요한 시기에 맞춰서 쓸 수 있으니 훨씬 효율적이겠죠? 이 에너지 바우처는 복지로 홈페이지나 가까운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추운 겨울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정부가 팍팍 지원해주니까 꼭 신청해서 혜택 누리세요. 마지막으로 활발한 이동을 위한 교통비 지원 확대 소식입니다. 대중교통 이용이 잦은 어르신들에게는 정말 반가운 소식일 텐데요. 교통비 지원은 지역별로 조금씩 다르게 적용되지만 환급제나 무료제 등의 형태로 제공됩니다. 예를 들어 일부 지역에서는 연간 최대 이십만 원에서 이십삼만 원까지 버스비 환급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특히 대구에서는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버스 무료 이용 혜택을 단계적으로 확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와, 버스가 무료라니 정말 대박이죠? 그리고 고령 운전자 면허 반납 시 교통카드나 지역 화폐 등으로 지원하는 혜택도 전국적으로 확대될 예정이라고 하니 운전 부담이 있으셨던 분들은 이런 혜택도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교통비 걱정 없이 여기저기 활발하게 다니면서 건강하게 생활하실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십일월부터 확 달라지는 육십 세 이상 복지 정책 다섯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어떠세요? 정말 유익한 정보들이 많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아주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바로 이 모든 혜택은 자동으로 지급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반드시 본인이 직접 신청해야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셨죠? 나는 해당되겠지 하고 가만히 계시면 안 됩니다. 적극적으로 알아보시고 신청하셔야 해요. 신청 방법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가까운 주민센터에 방문하시거나 국번 없이 백이십 번으로 전화해서 문의하시면 됩니다. 기초연금이나 노인 일자리는 국민연금공단 천삼백오십오 번, 의료비 관련해서는 건강보험공단 천오백칠십칠 천 번으로 문의하시면 자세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어요. 에너지 바우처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복지로 홈페이지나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시면 되고요. 신청하신 후에는 혹시나 누락될 수도 있으니 일주일 뒤쯤 접수 확인 전화를 꼭 해보시는 센스 잊지 마세요. 몇 가지 주의사항도 말씀드릴게요. 지역마다 지원 내용이 다를 수 있으니 꼭 거주하시는 지역의 정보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신청 기한이 있는 정책들도 있으니 서둘러서 신청하는 게 좋아요. 또한 자동 신청되는 항목과 직접 신청해야 하는 항목을 잘 구분하시고 중복 지원이 불가능한 항목도 있으니 이 점도 꼭 확인해 주세요. 복잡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주변에 물어보시거나 관련 기관에 문의하면 친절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정보들이 우리 어르신들의 삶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노년은 인생의 또 다른 아름다운 시작이라고 하잖아요. 정부의 다양한 복지 혜택을 잘 활용하셔서 더욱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보내시길 응원합니다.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건강하게 지내세요.